음성도네. 아니야. 막상 열어주면 고로시 당할 거 무서워가지고 안 할 듯. 지금 막상 갑자기 열어준다고 하면은 막상 고로시 당할까봐 무서워서 지금 잠깐 안 할 듯. 아니면은 비겁하게 익명의 그거에 숨어서 할 듯. 음도는 익명 못 해야지. 음도는 익명으로 하면 안 되지. 그럼 내가 <laughs> 투네 끝까지 쫓아가가지고 아 누구누구님 음성도네 감사합니다 <laughs> 라고 해야지. <laughs>
느끼한 성대모사 할 게 벌써 보인다.
진짜 싫어하는 거였죠? 네. 해봐. 이상한 거 하는 그 즉시 <laughs> 유료밴이야 그거. <laughs> 다들 지금 약간 지금 열어봐 열어봐 해봐 해봐 이렇게 됐는데 우리 화해하지 않을래? 사실 저도 이제 음성도네나 이런 그것들은 네. 애교 싫어. 무승부로 하자. 화해하자. 돈 내고 <laughs> 경멸당하기 그러고 싶지 않아. 우리 화해하자, 화해하자. 안 쓰는 그건 있는데
음도는 나중에 한 번 정도 컨텐츠로 하는 정도는 괜찮을 듯. 가장 오니노리에 맞는 목소리 내기 같은 거. 그런데 이제 느끼한 건 부거무 글로벌 밴.
괜찮겠다. 응. 응. 느끼한 것만 그것만 그렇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? 오니노리에 맞는 목소리?
시부리다가 뒤지셔도 느낍니다.
<laughs>
음성도네.
아니, 오니노리에 맞는 목소리는 개인적으로 그게 있어요. 제가 맨날 오니노리 그 할 때 약간 그 해가지고 아 찐네 에라이 이걸 해가지고 이거에 맞춰서 내야 되는데 여러분이 할 수 있겠어요? <laughs> 아 내가 맨날 이거 해가지고 약간 이걸로 굳어진 게 있는데 이거 어떡해. <laughs> 지금 당신 알고 있어. 방금 문득 채팅 치다가 손 잠깐 멈추고 이거 해본 사람 당신 알고 있어.
팬미팅에 왔던 그 건장한 남자들이 오니노리 소리 낸다고 생각하니 힘들어야.
<laughs> 오케이 알았어. 다 알고 있어. <laughs> 한 번씩 나중에 할 때를 대비해서 방금 연습한 거 다 알고 있어. <laughs> CCTV 꺼주세요. <laughs> 아, 지친데 <laughs> 할 수 있잖아요 왜.
다음 카페 콘텐츠는 오니노리 오 준내 LI 대회로 하죠.
지금 입으로 오우준네 하다가 움찔한 오니노리면 꿀추 키키키키키키.
<laughs> 아,
오우, 준네, 에라이.
좋네. 아, 오, 준네, 에라이 이걸로 하면 되겠다. 무조건 멘트는 고정으로 오, 준네, 에라이 이거 해서. 근데 하다가 에라이 할 때 목소리 떨릴 것 같아. 오, 준네까지는 어떻게 했는데 에라이 할 때 말 한 번 더듬으면 어떡함? <laughs>
오니를 위해서라면 수치 심사위원 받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는 오니노리가 많아 보여요.
에라이. 히든 오니노리. 에로브레. 즐거울 것 같네요. 네. 히든 오니노리.
오우, 준네, 에라이.
아, 컨텐츠 벌써 다 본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어떡하지? 재밌겠다.
お兄ちゃん、もう外出たくないよ。